안녕하십니까. 충청ATV뱅크 이병희 대표입니다. 오늘 2025년 8월 18일 캔암 아웃랜더 1000 MAX XT P 2025년식입니다. 박스 개봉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은 입고된 지가 뭐 거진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아요. 지난주 화요일 날 들어왔어요. 역시 바빠서 뭐 엄청 기대되는 모델이고 하는데도 이제 시간이 돼서 열어봅니다. 정비실 앞으로 갖고 가서 이렇게 박스 개봉기 한번 제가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정비실 앞으로 왔습니다. 조금 빼야 돼요. 네. 스톱. 자, 이렇게 캔암 2025년 풀 체인지 된 아웃랜더 1000 MAX XT P 저희가 박스 개봉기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물량이 없어서 저희들 요번에 두 대밖에 못 받았어요. 근데 이제 계속 쭉쭉쭉 입고 된다고 하니까, 한번 보시고 제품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저희 충청ATV뱅크에 문의 주시면은 예약하셔갖고 바로바로 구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벌써 8월 22일이네요. 며칠 전 이 박스 위에 하나 더 있던 거 저쪽으로 옮기면서 개봉 영상 올려드린다고 했는데 벌써 그게 한 4, 5일 지난 것 같습니다. 기억도 못해요. 예. 어쨌든 오늘 8월 22일 이렇게 캔암 25년도에 풀 체인지된 아웃랜더 1000 MAX XT P 박스 개봉합니다. 이병철 부장님이 오늘 이제 개봉을 담당하십니다. 지금 요 위에 이런 박스를 걷어 내면은 이렇게 납작 엎드려 있습니다. ATV가. 이 공간이 상당히 작죠.
그러니까 포장할 때 부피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쇼바 같은 것도 꽉꽉 눌러 놓고 빨간 스트랩으로 당겨 놓습니다. 이거를 탁 끊는 순간 띵 하고 올라와요. <laughs> 나름 낮아 있는 것도 엄청 좀 포스가 있고 멋있습니다. 아, 남바만 나면은 정말 도로에 이게 뭐 비포장길 험로 가라고 나온 거지만 이 도로용으로 세팅해서 해도 멋있을 것 같아요. 지금 아, 보세요. 이게 완성된 모습이 이렇지 않습니다. 띵 하고 여기가 이만큼은 올라와요. 확실히 그냥 뭐 조금 바뀐 게 아니고 외형부터 엔진부터 전부 다 바뀌었습니다. 이제 움츠려 있던 이 괴물 같은 녀석의 기지개를 펴줍니다. 이렇게 쭉쭉 올라오죠. 끊어주니까. 앞쪽도 움츠려 있던 녀석을 기지개를 핍니다. 쭉. 자, 방금 전 모습하고 틀려졌죠. 이제 오프로드에서 험로에서 진가를 발휘하는 그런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조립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그래서 앞범퍼 장착하고요, 뒷범퍼 장착하고, 이게 이제 그 볼트류들, 범퍼에 관련된 볼트류들입니다. 장착하고요, 핸드가드 장착하고, 네, 그러면은 어느 정도 모습이 갖춰질 것 같습니다. 자세한 리뷰 올리겠지만 여기 앞쪽에 보시면은 엄청, 아이고, 엄청 큰 스토리지 박스가 이렇게 기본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는 영문으로 된 설명서와, 내려오지 말라고 또 이병철 부장님 요거 보여주시네요. 요거로 이 뚜껑이 밑으로 내려오지 말라고 뒤쪽에도 기본적으로 이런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또 뭐 보여주시네요. 네. 원터치로 빠지기도 하고요. 네. 뒤쪽에 테일 램프, 앞쪽에 LED 라이트. 이제 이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집 밖에 나오는 순간입니다. 걸음마 합니다. 이 걸음마가 없어요. 동시에 엄청난 괴력을 자랑하는 녀석입니다. 2025년 캔암 full change된 아웃랜더 1000 MAX XTP 기종입니다. 대한민국 최초로 저희 매장에 입고되어 이렇게 박스 개봉기를 올려드립니다. 뒷정리까지 깔끔한 우리 이병철 부장님, 언박싱 박스 오픈 후에 쓰레기들 정리하십니다. 자, 영롱하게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 2025년 캔암 아웃랜더 1000 MAX XTP full change된 모델이죠. 이상 2025년 캔암 아웃랜더 1000 MAX XTP full change된 모델 간략하게 언박싱 하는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청ATV뱅크 이병희 대표였습니다.